예레미야가 시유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즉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사람이 감옥에 있으면 자유치 못하게 되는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는 아나돗의 땅을 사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사람의 생각으로는 바벨론 포로가 생활 가운데 고통을 당할 텐데 땅을 사서 뭐하나, 그 대가를 그렇게 많이 지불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예레미야 예언자는 하나님의 명령이니 순종해서 여러 사람들의 증인을 세워가지고 땅 문서를 만들어서 그것을 잘 보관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땅을 귀하게 쓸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 번째로 이런 말씀, 기도하라, 그런 말씀이죠. 2절에 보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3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상황은 상당히 절망적인 상황이고 예레미야 예언자를 사람들이 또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던 걸 볼 수가 있고, 내가 할 일이 뭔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 가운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응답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주님 은혜 가운데 감옥에 갇혔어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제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바울과 실라가 열심을 다해서 밤새도록 기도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가 자유치 못할 것이다, 무슨 일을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일하시더라고. 우리는 일하지 않지만, 일할 수가 없지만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셔가지고 이 감옥문이 열리게 돼서 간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라 그랬어요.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이 행하신다. 그걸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 예언자에게 가르쳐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뭐 기도가 무슨 뭐 지금 무슨 큰 뭐 세상이 지금 이렇게 어렵고 그런데 무슨 기도만 해서 되느냐? 우리는 어떤 면에서 보면 상당히 세상 사람이 봤을 때 수동적이고 피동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신앙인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기도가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가장 힘 있는 것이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그랬거든요. 주의 은혜 가운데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또 행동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런 인간의 그 자유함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은 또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깨어서 기도하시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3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신 말, 내게 부르짖으라. 주여 부르짖으시기 간절히 축원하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라고, 주님 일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지. 우리 힘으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힘으로 한계가 너무 많잖아요. 주님이 역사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바꿔요? 사람 마음 바꾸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교만한 사람들 마음을, 사람 마음 바꾸는 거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우리가 사업하는 것도 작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사람을 몰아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일할 때에도 같은 시간에 사람들이 다 일을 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되냐 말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일을 요모조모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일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가운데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셔서 그 모든 큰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흔히 우리는 우리가 생각한 정도의 응답만 바라고 있는데 하나님은요, 그 생각한 정도만이 아니라 크고 은밀한 일, 전혀 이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응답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대한민국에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세상이 이렇게 많이 바뀌더라고. 근데 큰 일을 하나님이 행하시더라고. 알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 막 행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놀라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바라보시고 감사하시고 찬양하시고, 옛날에는 그거 하나만 해결되면 다 될 것 같았는데 세상에 그거 하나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하나님이 많이 일을 하셨더라고. 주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다 채워주시고 필요한 것을 넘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인다 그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쳐 낫게 할 것이다. 4절로부터 9절 말씀에 보니까 그 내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가 형편없이 망했습니다. 시체로 채워진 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반기를 들고 우상을 섬겼던 그 백성들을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 땅이 말이죠, 시체로 가득 찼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외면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뿐인데 하도 법도를 어기고 사니까 하나님이 그 땅을 시체로 쌓아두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일이 아닙니까? 아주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사람이 예루살렘 성 이스라엘을 봤을 때 희망이 없어요. 절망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고쳐 낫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6절부터 보니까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성읍을 치료할 것이다. 고쳐서 낫게 할 것이다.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이 성읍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그와 같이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사업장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누구든지 다 만나는 사람마다 그와 같은 치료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지내면은요, 놀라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건을 갖다가 길거리에다가 쭉 이렇게 깔아놓는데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걸 훔쳐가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에는 그거를 돈 주고 사간다는 거예요. 훔쳐가지 않고. 그게 얼마나 참 좋은 나라입니까? 예? 그 마음들이 다 바른 마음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장사할 수 있는 거지. 뷔페집에 가서도 보니까 외국 같은 데 가면은 뭐 어떤 사람들은 다 그렇진 않지만 외국도 다 그런, 아주 어떤 나라는 아니까 그냥 음식을 한꺼번에 먹지도 않으면서 막 가져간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게 놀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만한 땅이지, 이 땅이요. 다 사람들이 말이죠. 그렇게 안 되면 이제 우리 교회도 문을 다 열어놨잖아요. 누구나 다 주차할 수 있게끔, 또 길 다닐 수 있게끔. 우리 성도님들 여기 새벽기도 나와서 새벽기도 이렇게 하고 예배 드리고 가지만, 새벽기도 가면은 새벽기도 이후에 애프터 새벽기도 교인이 있어. 가만히 보여요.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차를 여기다 딱 주차해 놓고 부춘산 공원에 가서 구경하고 오시는 그 새벽기도 애프터 <laughs> 새벽기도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도 아무 사고 없이 지장 없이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축복이에요. 이렇게 좋은 나라를 우리가 계속해서 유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안해가지고 말이죠. 그냥 교회를 이렇게 문을 걸어 잠그고 누구 지나가는 들어오는 사람 누군가 말이죠, 확인하고 그런 데가 있어요. 미국 가면은요, 그게 앞에 경찰이 딱 이 시크릿라고 해서 거기에 이 하도 사람들이 말이죠, 흉악한 사람들이 총 들고 막 그냥 갑자기 쏘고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 있으니까 말이죠. 그 사람이 들어가고 나가는 걸 학교에도 들어갈 때 나갈 때 거기에 이렇게 아주 그냥 문을 갖다 그냥 철창처럼 해가지고 거기다 해가지고 들어가서 뭐 조사받고 그렇게 들어가는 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사는 거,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외국 사람이 놀래요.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만드셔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할 것이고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기도할 때 치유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상태도 우리의 사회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될 줄, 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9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9절 말씀 시작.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오면은 또 놀라는 것 가운데 한 가지가 곳곳마다 십자가가 다 있어요. 밤에 보면 십자가, 교회 십자가가 다 곳곳에 있어요. 그냥 동네 서울에 이렇게 그냥 보면은 교회 십자가가 많이 있는 걸 보면서 나 놀란다는 거예요. 주님 은혜 가운데 대한민국이 참 거지 나라에서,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서 새벽을 깨어 기도하고 부지런히 일하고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랬더니 이런 나라가 됐어요. 기적의 현장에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선거를 한다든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지도자를 좋아한다든지, 예, 그런 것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돼요. 그건 또 새로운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쳐 낫게 해주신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이 보면서 이야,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했어. 이유가 있어요. 새벽마다 기도하니까. 오늘 새벽을 깨어 또 기도하시고 또 오늘 또 좋은 일 하러 나가시지 않습니까? 오늘 또 좋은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그러니까 이 나라가 이렇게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야, 저 나라 왜 이렇게 잘 나가? 이유가 있어요. 곳곳에 십자가 세워지고 기도하니까, 예배드리니까, 마음이 바뀌어지니까 그렇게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기를 소리를 다시 들려주시겠다고 했어요. 10절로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사람들이 기뻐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신랑의 소리가 신부의 소리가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다.
이 귀한 소리가 들릴 것이다. 지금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또 문제 가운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 가운데 출산율이 떨어져 가지고 동네마다 말이죠, 아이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참 기가 막힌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면 신랑의 소리도 안 들릴 것이고, 그러다 보면 신부의 소리도 안 들릴 것이고, 뭐 잔치하면서 기뻐하는 소리도 안 들리는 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런 일들을 위해서 오늘도 새벽을 깨어 기도하러 나오신 주의 종들, 십자가를 바라보며 헌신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이 귀한 응답을 또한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온 세대 예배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아이들 울음소리 가끔 듣고 아이들이 웃는 소리 듣고 그게 복이더라고. 보니까 아이들 웃는 소리가 또 아이들 웃는 소리, 웃음소리, 또 울음소리, 아이들이 찬양하는 소리 들으면요, 사람이 마음이 푸근해지더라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그런 소리를 다시 들려주시겠다고 해요. 하나님이 들려주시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들려주는 소리를, 그 소리를 즐거워하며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즐거워하는 소리, 예루살렘 거리에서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소리, 이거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작품이에요. 이 소리를 다시 들리게 할 것이다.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 서산 땅이, 대한민국이 이런 소리가 더 풍성하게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어떤 사람처럼 출산율이 자꾸 떨어지는 그런 것을 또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마시고, 아, 이거 아니구나. 애기도 안 낳아야 되겠다. 결혼하면서도 애기 안 낳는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왜 결혼하는지 모르겠어. 안타깝죠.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소리, 기뻐하는 소리, 찬양하는 소리, 감사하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걸 기뻐해야지. 성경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기뻐하는 영혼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근심 걱정 다 주님 앞에 내놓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기도가 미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많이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